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많이 무너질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많습니다. 특히 뭐 반토막 더 될 가능성들이 많고요. 그래도 하나님은 언약 잡은 교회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기도해야 될 게, 이번 주에 강성환 목사하고 통화를 했는데 교회를 세웠더라고요. 그래서 싱가폴 커버넌트 교회. 오히려 말씀 운동하는 데는 교회가 세워져요. 그래서 보니까 예배당도 작고 예쁘고 아담하고, 예배드리는 보니까 사람들이 다 젊고, 거기에 이제 음악 교실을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스템도 세워가고, 강성환 목사 늘 저하고 통화하면 한 얘기가 있어요. 목사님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앞으로 계속 따라서 잘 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또 예, 컨설팅인데 잘 도움을 줬는지 모르지만 주고 받고 나름대로는 하고 시스템도 세우고, 그래서 세계로 교회도 엔지오 세워가지고 지금 도움을 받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좀 기도하면서요. 이번에 우리 제주도 가는데도 저는 한 군데 교회는 꼭 가보려 그래요. 그 여수 참소망교회 있다가 그쪽에 부목사로 갔다가 이제 아마 담임 목회 할 거예요. 송기창 목사라고. 그래서 어찌 됐든 캠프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늘 에바브라처럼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요. 주일 강단 말씀. 어, 저는 나름대로 핵심 성구를 쭉 적어봤어요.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한 겁니다. 우상 제물 먹지 않겠다. 이때가 느부갓네살 왕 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결단하니까 역사하시는데 이 장에 보니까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해요. 이게 작은 일이 아니에요. 세계를 움직이는 왕의 꿈을 해석했다. 결단했을 때 하나님이 큰 응답을 주신 거예요. 또 다니엘, 제가 이번 본문에서 뺐지만 오 장에는 벨사살 왕이 나옵니다.
교만해갖고 하나님의 성물로 술 먹으며 잔치를 벌였어요. 이때 손에 벽에 손가락이 나와서 글을 씁니다. 메네메네 우겔 데바르신. 이 글을 해석하고 하나님이 저울에 재어서 당신의 시대가 끝났다. 그래서 그날 밤에 사살당한 벨사살. 그리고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다 그랬습니다. 바사제국. 그래서 오늘 다니엘 육 장은 다리오 왕 때입니다. 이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데 전국에 고관들을 세우고 이 고관들을 다스릴 총리 세 명을 세웁니다. 그 중에 다니엘이 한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아니에요. 오늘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총리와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다리오가 다니엘로 하여금 전국을 다스리게 만든 겁니다. 이러니까 시기해 갖고 눈알 뒤집힌 사람들이 법을 만들고 참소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니엘을 하나님이 얼마나 응답하시는지. 이 결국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다리오가 걱정돼서 밤에 식음을 전폐하고 아침에 일찍 새벽에 다니, 다니엘 찾아가잖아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기에 능하셨느냐. 이 다니엘이 왕의 어인이 찍힌 걸 알고 하루 세 번 기도했다. 나의 섬긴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보내사. 자, 이렇게 기도하니까 다니엘 십 장에 드디어 힛데겔 강가에서 환상을 보며 어, 큰 전쟁에 대해 미래에 대해 알게 하십니다. 십이, 십이 절에 보니까 결심한 첫날부터 큰 군주 미가엘을 보냈다. 여기서는 보니까요, 군주를 가지고 바사 군주인 바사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막았다. 그런데 이게 뭐예요? 사단이 막은 거죠. 그런데 큰 군주 미가엘이 나왔다. 세상 왕처럼 얘기했지만 천군 미가엘이죠. 그러면서 마지막 때 십이 장 삼 절 많은 사람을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 옳은 데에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빛나리라. 마지막 때에는 옳은 대로 돌아오는 사람과 비참하게 생을 마감할 사람들에 대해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고레스 원년까지 있으니라. 고레스가 누굽니까?
예, 이 나라를 다 무너뜨리고 바벨론을 무너뜨린 왕이에요. 그리고 칙령을 발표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너희 나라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원년까지 다니엘이 있었다. 영향을 줬겠죠. 어, 그래서 성전 건축하라고 다니엘의 영향력입니다. 느부갓네살 때, 벨사살 때, 다리오 때, 고레스까지. 어, 이런 인물 하나 나오니까 바벨론 포로가 포로 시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응답 속에 오늘 에바브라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올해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역사 응답 붙잡고 합니다. 자, 초대교회 제자는 뭐가 있죠? 예수는 그리스도임을 확신했습니다. 무엇을 보고? 나심과 사역을 통해. 예수님 공생애 삼 년 본 사람들이에요. 초대교회 진짜 제자하면 여기에 답난 사람. 두 번째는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으로 갔다. 십자가와 부활을, 한마디로 말하면 갈보리산을 체험한 사람이거나 아는 사람. 다 이루었다. 그리고 지시하신 산으로 간, 가라. 그래서 이 갈보리산 비밀, 그리고 갈릴리에서 지시하신 산으로 가라 했던 그 사실을 확실하게 같이 체험하고 갔거나 아는 사람. 그리고 감람산의 언약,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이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끝나지 않고 드디어 마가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여기서도 뭐 바쁘다고 가지 않고 계속 십 일 동안 기도하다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성령의 역사를, 임재를 체험한 사람. 이 비밀 가진 사람이 초대교회 제자예요. 그러니까 에바브라도, 에바브라도 아마 이 사실을 확실하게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참여됐다는 게 여기에 열다섯 개 나라 사람 중에 있었다는 거. 우리가 이제 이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캠프 전도학교 메시지를 참고하시면 돼요. 자, 에바브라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 복음의 불모지인 골로새, 예, 골로새 지역에 들어가 교회를 세운 인물. 자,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단계, 민, 듣는 단계, 뭘 안다는 얘기예요? 창세기 삼 장에 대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본이 제일 두려워하는 건 자기들이 저지른 전쟁 범죄를 은폐하는 거예요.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창세기 삼 장 문제를 알고 깨닫고 전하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누군가 말해줘야 돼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단계. 이제 그리스도를 들, 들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이. 그리고 이제는 시인하여 영접하는, 성령이 아니고서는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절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증인 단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 장 사 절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 충만 받으니까 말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에바브라의 확실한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첫째는 지역 결정. 어, 저도 지금 삼십 군데 놓고 기도하는데 어쨌든 어, 삼십 군데지만 꼭 삼십 군데를 간다는 게 아니고 계속 문 열어주는 대로 가야 될 현장을, 이번 주에는 순천대 학생이 뭐 집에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그냥 갔어요. 갔더니 좀 깜짝 놀랐네요. 제가 향림사 쪽으로 가서 차를 대놓고 들어갔거든요. 향림사가 이 흑암이 세요. 근데 딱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신도 방문을 막아놨더라고요. 어. 근데 어쨌든 저게 없어져야지 뭐. 그리고 바로 그 입구에 어린이집이 생겼어요. 순천대 부속 어린이집이. 그래서 아, 언제 저런 게 생겼냐 할 정도로. 우리가 지역을 계속 가야 기도 제목도 생기고 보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제 나름대로는 좀 지속적으로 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군데 하다가 어쨌든 하나님이 눈 열어주고 가고 싶고 하고 싶어야 되거든요. 그 삼십 군데 중에 신대에서는 어떤 응답을 받을까 하다가 제 나름대로는 그래 한 놈 붙잡고 하자. 김시우. <laughs> 시우가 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 그 학교와 그 연령층 전체를 보면서 시우를 가만 놔두면 안 되겠다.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이라도 제대로 어, 좀 하게 만들었다. 지금 열매 안 맺어도 상관없어요. 자가 클수록. 그래서 우리 보겸이하고 시우를 좀 놓고 어, 기도하면서 제자로 만들려 마음을 먹었다 이 말입니다. 지금 뭘 어떻게 할까는 또 인도 받으면서 하려고. 그러니까 내 나름대로 삼십 현장을 쭉 정해서 하면 돼요. 아동센터도 코로나 하면서 예배가 거의 많이 끊어졌어요. 뭐 이런저런 일 때문에. 일 년 이상. 그래서 무조건 시작해야 되겠다 하고 하니까 또 돼요. 그러니까 지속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동천 미션도 가서 문 닫아 있으면 이제 올라가겠는데 비번을 알려줘서 아 이제는 그냥 들어가야 되겠다. 그러고 갔더니 비번 누르려고 하니까 안에 계시더라고. 예, 그래서 이제 다락방 했는데 어쨌든 지역을 계속 도는 거. 그 다음에 순회전도. 어쨌든 그래서 이제 계속 돌아야 돼요. 예. 먼저 뭐 하라고요? 영적 싸움. 계속 우리는 영적 싸움. 뭐부터 시작하라 그랬죠? 홀로 다락방. 그 다음에는 영접운동. 우리 최 목사님이 참 이번에 제일 은혜롭게 땅 밟기. 그래서 뭐라도 밟아야지 하나님 역사하시죠. 피 뿌리기. 그치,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늘 피 뿌린 건데 그리스도의 복음을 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거. 이 현장에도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빛을 비추기. 어떻게 비춰야 될지 모르잖아요. 구원의 길. 이번 주에 한 권사님이 딱 올리니까 얼마나 감동이 돼요. 예? 이게 원래 하던 사람이 하면은 그냥 그런갑다 하는데 안 하던 사람이 하면 감동이 돼요. 하나님을 그렇게 감동시키면 이제 계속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말씀이 지속되는 운동을 해야 돼요. 한 사람, 한 장소, 한 시스템. 그게 다락방이죠. 그랬더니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우리 집, 내 집 교회 제대로. 어, 그래서 지금 제가 두 집 교회도 지속적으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첫 임직 받을 때 로마서 십육 장 인물들로 쭉 훈련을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 집사님 가정은 아직 그걸 안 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가서 어떻게 다락방 할 건지 그 부분하고 욕을 했어요. 자, 우리 로마서 십육 장 일곱 별칭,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사랑받는 자, 수고하는 자, 인정받는 자, 친척 같은 자, 특별한 사람. 자, 보호자. 우리가 어쨌든 전도자의 보호자 돼야 되겠지만 렘넌트의 보호자가 돼야 되죠. 그래서 렘넌트 학교에 예배라도 참석할 수 있도록. 우리 동역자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사역자예요. 다락방 한 군데 이상이라도 하시라. 안 되면 나 붙잡고라도 하고, 집에 사람이 없으면 개라도 붙잡고 하라 이랬어요. 식주인, 경제 축복 받아요. 빛의 경제. 주정헌금과 십일조와 각종 헌금. 사랑받는 자. 사랑받는 자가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자, 수고하는 자. 교회에는 많은 일이 있습니다. 한 분야라도 내가 직분 받아서 해야 돼요. 인정받는 자. 누구도 no하면 안 돼요. 모든 사람과 다 화평하고 피스메이커가 돼야 돼요. 친척 같은 자. 우리도 지금 계속 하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하지만 우리 집을 미션홈으로 만들어라. 그래서 아이들, 방황하는 아이들 붙잡아 놓고 하루라도 붙들고 포럼도 하고 예배 승리시키고, 특별한 자. 그래서 협동자를 떼는 아름다운 교회에서 일 년 예배드리고 훈련 받는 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임직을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을 놓고 좀, 좀 더 구체적인 응답을 받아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 응답을 받아야 되겠고요. 그다음 결론은 우리의 사역입니다.
어쨌든 나를 통해 계속 연결이 되든 뭐 영접운동 일어나든 해야 돼요. 하나님이 어쨌든 삼십 현장 놓고 기도했더니 연결은 계속 돼요. 어, 지속이 안 돼서 그렇지. 그래서 이번 주에는 호반 아파트에 백제건축 그 집사님이 연락이 왔어요. 어제. 이제 둘이 호반 아파트에 리모델링을 했는데 부부가 이제 결혼하고 산대요. 목사님 확실하게 얘기해놨으니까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반반. 어쨌든 제가 목요일 날 연락해보겠다고. 수요일까지 없으니까. 그래서 한 명은 여천공단 다니고 여자분은 치위생상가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도하면서 어쨌든 매주 하나님이 연결은 시켜줘요. 제가 교도소도 찾아갔더니 전에는 그냥 가서 신청하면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인 등록하고 예약 딱 하지 않으면 예, 면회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 오후 한 시 딱 약속을 해놓고 왔어요. 우리 집사람 하는 말 뭐라고 하죠? 그 전혀 영양가 없는 현장 가지 말고 차라리 여수 행복교회라도 <laughs> 가시라 그러더라고요. 아, 그것도 접수. 그래도 영양가가 있건 없건 그거 우리가 판단하면 안 돼요. 가긴 가야 되니까. 솔직히 영양가 없는데 대학 다 그래요. 그래도 우리는 어떤 현장에든 구원의 길 그려놓으면 거기 지속할 사람 나옵니다. 저는 그래도 순천 교도소 계속 들어갔더니 최영구 집사님 왔다고 생각을 해요. 기도 응답. 우리는 생일 걸고 양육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서로는 무조건 뭐라고요? 계속 원래 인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복음 각인. 본론은요, 이 사람은 어쨌든 말씀 들어가야 살아요. 말씀 각인. 우리는 사역의 결론이 문을 여는 거예요. 팀 사역. 전도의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딱 되어지면 제자로 키워집니다. 제가 보니까 최 목사님이 맞는 게 일주일에 한 번 들어가 갖고 열매 맺는다는 게 어려워요. 사실은 매일 다락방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는 좀 우리가 삼십 현장도 중요하지만 좀 매일 다락방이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해봐요. 그래서 좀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런 부분도 응답을, 그러려면 순회전도 팀이 나와야 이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혼자서 매일 들어가는 것도 어렵고.
참 응답은 강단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딱 체질화돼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아까 다니엘서 쭉 얘기했지만 이게 제 월화수목 금토 핵심 말씀이에요. 성구. 여기에서 잡아서 그날 그날 기도응답을 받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쨌든 땅 받기, 피 뿌리기, 빛 비추기를 해야 돼요. 순회전도. 삼십 현장을 놓고 이걸 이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구체화해 돼야 되는, 이걸 제대로 하는 한 사람 나왔다 어떻겠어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반드시 해야 되는 응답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본부 흐름을 따라서 인도받는 그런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 큰 응답의 제자라는 말씀, 오늘 에바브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일단 응답받은 것이 이 메시지 딱 들으면서 야, 우리 교회 에바브라 일 호 에바브라가 나왔어요. 누구? 예, 제가 딱 보니까 박금화 권사님 딱 에바브라라. 어, 전에 교회에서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했다는데 우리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고정이 있기 때문에 <laughs> 에바브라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김성일 집사님도 에바브라 되시기 바랍니다. 두 분 다 에바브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더 좋은 이름 나오면 또 그때 가서 인도 받고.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바브라처럼 응답받고 훈련된 일꾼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